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 해일리. 제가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루이비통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빠님이 바로 요거를 선물을 해줬습니다. 사실은 한번 <laughs> 신었어요. <laughs> 너무너무 신고 싶어가지고 사자마자 한번 신고 고이고이 모셔놓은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언박싱을 함께 해볼게요. 이 영롱한 오렌지 박스에서 뚜루루루 꺼내면은 짜란! 짜란! 너무 귀여워요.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샤넬 레인부츠가 엄청 유행했었잖아요. 샤넬 레인부츠는 아시다시피 무광이잖아요. 레인부츠라기보다는 그냥 부츠로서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건 유광이라 너무 레인부츠스럽지 않을까 사실은 좀 걱정이 많이 되었어요. 그래도 한번 신어는 보자 해서 매장에 갔거든요. 근데 웬걸? 너무 예쁜 거예요. 제 사이즈 딱 하나 남아가지고 물건 다른 지점에서 받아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는데 레인부츠는 사계절 내내 신는 신발이다. 저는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예전 한 뭐 오 년 전? 최소 오 년 전만 해도 레인부츠는 이제 장마철에 여름에 신는 신발이다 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요즘에 명품 슈즈에서도 레인부츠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레인부츠가 겨울에도 방한용 신발처럼 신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갖고 싶기도 했던 것 같아요. 돈이 아깝지가 않아요, 여러분. 일단 디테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해피 해일리.
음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가죽 덧댄 것처럼 이렇게 똑같이 디테일 들어가 있거든요. 굽이 정말 높아요. 한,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그냥 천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루이비통 음각이 들어가 있어요. 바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는데 이 신발의 최대의 단점은 아파요. <laughs> 사실 저는 아플 줄 몰랐어요. 근데 제가 막상 신어보니까 이쪽이 걸을 때마다 엄청 쓸리는 거예요, 여기가. 전체 둘레가 다 쓸려가지고 처음에 못 모르고 맨다리에 신고 나갔다가 살이 이 동그란 데 닿는 데가 싹 다 까졌어요. 아, 그래 이거 고무였지. 아 맞다, 이거 가죽 아니었지? 그때 아차 싶어가지고 그 뒤로는 무조건 그러니까 무릎까지 오는 양말을 신고 이 아이를 신어요. 그러면은 전혀 아픈 거 없어요.
근데 아파도 용서가 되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여자들의 마음이란 이런 것인가. 저는 너무 유행인 제품은 좀 오히려 멀리하는 편인 것 같아요. 클래식한 제품을 선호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저는 오히려 샤넬 레인부츠보다 좀 더 클래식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저는 완전 완전 추천드리는 신발입니다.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예뻐. 한번 제가 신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해피 해일리.
I love the way my body's moving to the beat. I love the way you're slowly getting close to me. I love the way my body's moving to the beat.